구원받은 성도의 이름을 특별히 하나님께서 불러주실 때가 있습니다. 또 언제인 줄 아세요? 주님께서 감동하실 때입니다. 주님이 내 모습을 보시고 내 마음을 보시고 감동하실 때 주님이 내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창세기 22장을 넘겨보겠습니다. 창세기 22장 1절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한번 부르시죠. 아브라함아. 첫 번째 그의 이름을 부르시는 목적은 그의 믿음을 시험하시려고. 왜 시험하려고 하실까요? 결과적으로 더 큰 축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간혹 나의 이름을 부르실 때가 있습니다. 내 믿음을 시험하셔서 내 인생을 축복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가장 귀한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실제로 모리아산으로 독자 이삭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실제로 칼을 빼내어서 번제로 바치려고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요, 아브라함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10절입니다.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가라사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실제로 하나님께 이삭을 바치려고 하자 다급해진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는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나님이 감동하신 겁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아주 가난했습니다. 그런데 구원을 받고 주님을 너무 사랑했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그 현장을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헌금으로 도왔습니다. 나중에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내 하나님이 증인이시라. 바울이 감동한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 감동할 정도면 주님은 말할 필요가 없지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감동하시지 않습니까? 감상으로 끝나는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주님이 감동하시면 그 인생에게 반드시 놀라운 갑절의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주님의 감동은 감상으로 끝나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축복으로 갚아주셔요. 그래서 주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인생은 그야말로 수지 맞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내 삶이, 내 가정이, 내 부서가, 내 교회가 주님을 감동시킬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내가 정말 주님을 감동시켜서 주님이 내 이름 한번 불러주신다면 우리가 오늘 죽어도 여한이 없지 않겠습니까? 내 삶이 정말 주님을 감동시켜서 주님이 내 이름 한번 불러주신다면, 이것이 청년의 시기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유 아닐까요? 우리 사무엘하 23장 넘겨보겠습니다. 사무엘하 23장입니다. 15절입니다. 다윗이 사모하여 가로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나로 마시게 할꼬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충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가로되 여호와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사람들의 피니이다 하고 마시기를 즐겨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사무엘하 23장은 다윗의 마지막 말입니다. 자기 인생을 회고하면서 주님과 함께 쓰임받았던 그 현장을 회고하면서 사람들의 이름 한 명 한 명을 다윗이 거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15절부터 나와 있는 이 구절은 다윗 왕이 블레셋과 전쟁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건너편에 베들레헴이 보입니다. 다윗의 고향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블레셋의 수중에 들어가 있습니다. 다윗이 순간적으로 이성적이지 않은 말을 했습니다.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나로 마시게 할꼬. 이것을 혼잣말로 했는지 신하들 앞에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성적이지 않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세 용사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적진에 뛰어들어갑니다. 이들은 자기 생명보다 왕의 목마름이 더 시급했던 사람들입니다. 왕의 목마름을 풀어드릴 수만 있다면 난 죽어도 좋다. 이 각오를 가지고 적진에 뛰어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물물을 길어옵니다. 다윗이 이것을 보고 마시지를 못합니다. 아마 다윗이 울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부어드립니다. 오늘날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동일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목마르다. 그런데 이 주님의 목마름은 육신의 목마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자기의 생명보다도 주님의 목마름을 더 시급하게 생각하는 사람, 주님의 갈증을 풀어드릴 수 있다면 죽어도 좋다는 마음을 가지고 뛰어가는 성도, 그 사람의 모습을 보시고 주님은 감동하시는 겁니다. 마지막 시대에 주님을 감동시키는 사람이 점점 줄고 있습니다.
예전의 성도에 비해서 우리가 주님을 더 뜨겁게 사랑한다고 자신하실 수 있습니까? 주님 한 분을 감동시키기 위해서, 주님의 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남은 인생을 사는 사람, 그 사람의 이름을 주님이 불러주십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들을 주변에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잘하시나요? 계산하고 환경을 재고 따지고 그런 사람은 신앙생활을 뜨겁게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위한 바보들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바보들이 신앙생활을 잘합니다. 구원받은 지 오래되고 많은 것을 알고 성경적인 지식이 풍부하고 봉사의 경험도 많고 물론 좋지요. 그런데 마음이 식어버린 사람, 제일 신앙생활 하기 어려운 사람입니다. 가진 것도 없고 비록 아는 것도 없지만 하나님을 위한 바보들, 하나님은 오늘날 하나님을 위해 바보가 되기로 선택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찾고 계셔요. 우리가 그런 바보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그때 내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내 인생을, 내 가정을 놀라운 역사로 축복으로 채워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